안녕하세요. 주식연구하는 카이스트생 카이스탁입니다. 오늘은 이제 현금 비율 사십 퍼센트 늘린 이유랑 보광산업 한번 봐봅시다. 일단 코스피 차트부터 보면 최근에 제가 이제 현금 보유를 사십 퍼센트까지 맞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바로 이날, 이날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뭐 저점에 팔았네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 보면 거기서 왜 파냐, 추가 매수해야 할 시기인데 하면서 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제 기준대로 그냥 합니다. 그 기준은 주봉 이십일, 이십 주봉선 이탈 시 현금 확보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어느 상황이든 어떤 사람들은 좋은 점만 보고 어떤 사람들은 안 좋은 점만 보고, 이것처럼 누구는 손거, 손절각으로 인식을 할 수도 있고 누구는 추매각으로 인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누가 맞고 누가 틀리고는 시간이 지나서 결과론적으로 밖에 볼 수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신이 만든 룰에서 벗어나지 않는 겁니다. 만약 그 룰이 틀렸다면 나중에 수정하면 그만입니다. 근데 자신의 룰, 자신의 뭐 매매 원칙을 지키지 않는다? 이거는 발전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 개선을 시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튼 저는 제가 세운 원칙에 의해서 현금 비중을 늘린 겁니다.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 이제 예시를 들어드린 것처럼 주봉 기준으로 이십 주봉선을 이탈하는 거는 어떤 이유에서든 하락세가 강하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왜 증시가 하락세로 밀린 모멘텀적 측면을 오늘 봐볼게요. 이거 보시면 제가 왜 현금 비중을 늘렸는지 좀 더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최근에 매도 주체를 파악해 봅시다. 최근에 이제 매도를 주체를 보면 딱 봐도 외국인이죠. 여기 보시면. 그쵸? 자, 그럼 외국인이 왜 팔까? 이걸 생각하면 바로 끝인 문제인 겁니다. 참고로 외국인은 작년 말부터 급격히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외국인 보유 금액이랑 보유 수량입니다. 보이시죠? 그냥 계속 팔고 있는 거, 작년 말부터. 그럼 다시, 최, 다시 최근 시점으로 돌아오면 왜 외국인 앞으로 삼성전자는 실적이 잘 나올 건데 왜 매도를 하고 나갈까요? 아, 외국인이 코스피 컨트롤 할 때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로 조절을 합니다. 주가는 이제 실적에 수렴한, 수렴하는데 왜 팔아, 팔아 하실 겁니다. 이상하죠? 이걸 알려면 외국인 입장을 생각하면 됩니다. 자, 외국인 입장에서 현재 한국 증시에 투자를 할까요?
아마도 쉽지 않을 겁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알게 모르게 테이퍼링이 이미 진행되고 있고 이번 연도 말이나 초에 테이퍼링 선언을 하고 제대로 테이퍼링을 할 겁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 역시 진행할 겁니다. 그쵸? 자, 그럼 달러가 줄어드니 당연히 달러 강세가 올 거고 외국인 입장에서는 환율에 의해서 국내 증시에 투자하는 데 있어서 손해가 있을 겁니다. 일 달러를 바꾸는데 천 원이 든다고 하면 달러 강세가 되면 일 달러 바꾸는데 천백 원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럼 이 예에서는 이미 마이너스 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자, 그럼 정리를 하면 앞으로 테이퍼링 및 금리 인상이 예견되어 있기 때문에 달러 강세에 의해서 외국계 자금들이 한국 증시에 투자하기 부담이 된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그럼 아마도 이런 의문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한국도 금리 인상할 건데 환율 문제에 맞춰서 그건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참고로 우리나라는 금리 인상 이번에 한 번 하거나 안 할 겁니다. 첫 번째 이유가 가계 및 기업 부채가 너무 많습니다. 영끌에서 주식 투자하고 코인하고 집 사고 이래서 여러 번 금리 인상하면 못 버티는 어딘가에서 터지기 시작할 겁니다. 두 번째 이유가 곧 대선입니다. 금리 인상 진행하면 증시 하락 맞고 부동산 하락 맞고 누가 여당을 뽑, 뽑, 뽑겠습니까? 그러니 한 번 아니면 안 한다로 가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한 번이 아니고 두 번 진행한다? 그러면 진짜 현재 국내 부채가 위험한 상황인 겁니다. 그리고 요즘 지금 현재 국내에서 대출 막고 있죠. 미국에서 곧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할 건데 그거 어떻게든 따라가려고 대출을 막는 겁니다. 이건 참고하시고요. 여튼 이래서 미국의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환율에 의한 손해 때문에 리스크가 뻔히 보이는 상황입니다. 자, 다음 기업 측면에서 한번 봐봅시다. 사실 삼성전자는 현재 비전으로 봤을 때 그렇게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지금 주력이 메모리 반도체랑 파운드리랑 스마트폰 이렇게 되어 있는데, 파운드리는 이제 반도체 생산해주는 곳입니다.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시장을 다 먹었다고 해도 매출액이나 이런 쪽으로 더 성장하기 힘든 구조고, 파운드리도 잘 나갈 수 있는데 삼성전자에서는 시스템 반도체를 개발하고 있어서 보안이나 뭐 여러 문제로 수주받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기술력이 있다고 해도. 그리고 요즘 각자 자기네들이 만들다고 하죠. 반도체들, 반도체를. 그리고 경쟁사들도 지금 많은 상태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요즘 폴더블 이번에 나온 거 잘 나가죠. 그래서 이번에 스마트폰으로 실적이 잘 나올 건데 아마 애플도 금방 나올 겁니다. 전 세계 시장에서 막강한 상대가 있는 상황입니다. 여튼 현재 삼성전자가 풀어낼 문제들이 여기저기 엄청 많은 상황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정리를 하면 삼성전자가 코스피를 움직이는데 삼성전자가 앞으로 풀어갈 어려움들이 많이 존재한다, 이거입니다. 그럼 앞에 거랑 같이 정리를 하면 앞으로 테이퍼링, 첫 번째가 앞으로 테이퍼링 및 금리 인상이 예견되어 있기 때문에 달러 강세에 의해서 외국계 자금들이 한국 증시에 투자하기 부담이 된다. 두 번째, 삼성전자가 코스피를 움직이는데 삼성전자가 앞으로 풀어갈 어려움들이 많이 존재한다. 이렇게 되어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현재 삼성전자 개인 보유 수량을 봅시다. 보이시죠? 밑에 개인 보유 수량.
외국인이 다 판 걸 누가 다 들고 갔는지. 자, 그럼 가정을 해봅시다. 외국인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세요. 외국인이 매수를 다시 해서 올리기 시작했다고 해봅시다. 그럼 외국인이 가격을 끌어올려서 누구한테 팔까요? 당연히 기관과 개인이겠죠. 근데 기관은 항상 외국인 따라하니까 결론은 개인들한테 넘겨야 합니다. 근데 지금 대부분이 개인이 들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대출도 점점 어렵게 될 거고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개인 중에 고점에서 물량 받을 여력이 얼마나 있을까요? 네, 이런 겁니다. 정리를 하면 삼성전자는 개인이 너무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어서 강하게 들어오기는 쉽지 않은 수급 구조가 형성되어 있다. 이거입니다. 그럼 이제 다 들고 와봅시다. 앞, 첫 번째, 앞으로 테이퍼링 및 금리 인상이 예견되어 있기 때문에 달러 강세에 의해서 외국계 자금들이 한국 증시에 투자하기 부담이 된다. 두 번째, 삼성전자가 코스피를 움직이는데 삼성전자가 앞으로 풀어갈 어려움들이 많이 존재한다. 세 번째, 삼성전자는 개인이 너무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어서 강하게 들어오기는 쉽지 않은 수급 구조가 형성되어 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데 외국인의 강한 수급을 기다린다? 쉽지 않습니다. 들어오더라도 선물 옵션으로 지수 장난질 치는 정도의 수급만 계속 들어올 겁니다. 참고로 국내 증시는 외국인이 움직여야지 상승이 가능합니다. 외국인이 들어오면 기관이 동업해서 같은 방향으로 일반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현재 외국인이 들어오기 까다로운 상황인 겁니다. 제가 외국인이라면 차라리 미국에 있는 애플, 아마존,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 투자하지 국내에는 투자를 안 할 것 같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유가 있는데 이건 현재 산업 구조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게 있는데 이건 길어져서 또 다음에 설명드릴게요. 여튼 이런 이유가 현재 존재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주봉 기준 이십 주봉선 이탈시켰다? 이거는 약세 증시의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럼 이제 확률적으로 바라봤을 때 이 전고점을 뚫을 동력이 있을까? 아니면 횡보할까? 아니면 하락할까? 어떤 상황이 확률적으로 나올 것 같나요? 저는 확률적으로 횡보 아니면 하락 쪽이 좀 더 높아 보인다고 현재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 비중을 사십 퍼센트 확보를 한 겁니다. 혹시나 하락이 크게 나오면 피해를 줄이고 하단에서 매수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튼 이런 이유로 해서 저는 현금 비중을 늘렸고 설령 상승장이 나오더라도 육십 퍼센트 비중만으로 수익 실현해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충 여기까지 말씀드렸으면 제가 무슨 생각으로 현금 비중했는지 다들 아실 것 같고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 그릇의 크기대로 행동을 한 거니까요. 보광산업도 이제 좀 설명해 드리려고 했는데 일단 너무 길어지니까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현재 보유 중인 종목들 한번 차트를 잘 돌려보세요. 제 거를 이제 예로 드리, 들어드리면 최근 하락장에서 반등 나올 때 유독 센 놈들이 있을 겁니다. 제거 쭉 보면 이제 삼진엘엔디 약하죠. 현대공업 약하고 이글루시큐리티 조금 센 것 같은데 그래도 약합니다. 근데 보광산업 보세요. 엄청 셉니다. 그리고 동국산업 약하죠. 윙입푸드 약하고 푸드나무 좀 세죠. 그리고 헬릭스미스 약하고 현대바이오랜드 약하고 지지캡도 약하고. 보시면 보광산업이랑 푸드나무가 현재 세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푸드나무는 고점이고 보광산업 이런 애들은 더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 아이입니다. 차트적으로만 봐도, 그리고 모멘텀적으로 봐도 보광산업은 더 매수를 해도 되는 아이인 겁니다. 이 이유를 이제 오늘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요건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설명드릴게요. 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컷하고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